코로나 대유행병이 발생했을 때 일순간에 삶이 멈추었어요.
Smo vsi ostali doma. Šola se
갑자기 우리 모두가 꼼짝없이 집에 있게 되었지요.
Videli in se z njimi družili.
학교는 모니터로 대체되고 전화나 줌으로만 친구를 만나거나 사귈 수 있었어요.
Najtežje ostati motiviran za delo v šoli.
대유행병 기간 동안 저에게는 마음먹고 공부하는 게 제일 어려웠어요.
Kaj si ti najbolj pogrešal?
대유행병 기간 동안 저에게 정말 아쉬웠던 것은 마음껏 운동을 하지 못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한 주에 세 가지 운동을 하곤 했는데 이제 대유행병 때문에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집안에 갇힌 것처럼 느껴졌어요. 밖에 많이 나가지도 못하고 운동도 할 수 없으니까요.
대유행병이 정말 짜증났던 건 나갈 수도 친구들이랑 만날 수도 없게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학교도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하게 되었어요. 그러니 당연히 학교도 예전만큼 즐겁지 않았죠.
대유행병 기간 동안 댄스 레슨이나 학교 수업을 따라가는 것이 정말 어려웠는데 전부 인터넷으로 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집에서는 가족 모두가 집에 있었기 때문에 좀 더 함께 있게 되었어요. 아냐, 너한테는 어떤 변화가 있었니?
저한테 가장 큰 변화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니터 앞에 있어야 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두 군데 학교를 다니는데 자연으로 나가서 노는 시간이 정말 그리웠어요. 나중에 이런 상황에 익숙해지고 나서는 줌을 통해 제 친구들과 함께 만나기 시작했어요. 직접 만나는 거랑 똑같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그게 우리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어요.
우리는 인도네시아의 라마에게 대유행병 기간에 어떻게 지냈고 어떤 경험을 했는지 물어보았어요.
제 경험의 제목은 우리 민족을 위한 하느님의 섭리입니다. 제 이름은 끼아라마 자노티 타리간인데 짧게 라마라고 불러요. 저는 인도네시아, 정확히 말하자면 자카르타시에서 왔어요. 자카르타의 한 학교 7학년에 재학 중이에요.
2020년 초 COVID-19 바이러스 대유행병이 세상을 강타하여 아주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쳤는데 건강이나 경제적으로는 더 큰 타격을 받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일을 중단하거나 실직자가 되었고요. 우리 집도 타격을 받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운이 좋았어요. 우리 아빠 엄마는 아직 보통 때처럼 일을 계속 하시니까요. 또 우리는 여러 차례 정부 지원을 받기도 했어요. 우리는 이웃에서 이 지역 주민이 아니거나 다른 이유로 그 지원을 받지 못한 분들도 많거든요. 아빠와 엄마는 우리가 받은 모든 사회적 지원을 가장 필요로 하는 이웃들에게 나눠주기로 했어요. 우리가 받은 사회적 지원 외에도 아빠와 엄마는 그들과 나누기 위해 여분의 것을 사줬어요. 이 활동은 2020년부터 정기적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어느 날 대면 수업을 마치고 방과 후 집으로 돌아갈 때 저는 어떤 분이 쓰레기 더미를 뒤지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걸 보며 마음이 아팠는데 그분은 먹을 것이나 생필품을 구하려 필사적으로 찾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때 제 마음에 내가 뭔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떠올랐어요. 쓰레기 더미를 뒤지는 분들에게 식료품을 나눠드리자는 생각이었어요. 왓츠앱을 통해 엄마 아빠에게 제 생각을 말씀드렸어요. 부모님은 제 아이디어에 동의하셨고 엄마와 여동생은 슈퍼마켓에 가서 쌀, 라면, 즉석면, 식용유, 달걀, 통조림을 구입했어요. 아빠는 사무실 일이 많아서 도와줄 수 없었어요. 식료품을 구입한 후 엄마와 저, 제 두 여동생은 함께 식료품을 나누어 담았어요. 물품을 전부 정리하는데 1시간 반 가량이 걸렸어요. 이 일에 대해 엄마 아빠에게 정말 감사한데 두 분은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뭔가 드리자는 제 생각을 받아들여 주셨으니까요. 이제는 정부 지원금이 나오지 않지만 우리는 아직 그 활동을 계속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대유행병이 어떻게 사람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는지 좀 더 살펴보기 위해 오늘 여기 그에 대해 설명해 주실 분을 초대했어요. 우리는 레나타 로차께 우리에게 궁금한 네 가지 질문을 드리기로 했어요. 레나타는 브라질의 심리학자이신데 신경심리학을 전공하고 어린이 청소년을 위해 일하셔요. 생명윤리학 석사 과정을 밟고 계시고요. 레나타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대유행병 기간 동안 우울증이나 불안 수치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 주된 이유가 사회적인 상호 교류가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보시나요? 어떤 인구 분포 그룹이 가장 큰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하세요?
여러 연구에 따르면 대유행병 기간 동안 우울증과 불안 증세가 참으로 크게 늘어났다고 해요. 여러 가지 분석을 해본 결과 대유행병은 정신건강에 큰 영향을 주었으며 어린이나 청소년들에게는 특히 더 큰 영향을 준 것으로 나타났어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청소년과 어린이 사이에서 증가하는 우울증과 불안 증세와 깊이 관련된 요인은 무엇보다 주로 대유행병 때문에 겪게 된 사회적 고립이나 목표의식의 상실, 학교에 못 가는 상황, 여러 기관의 폐쇄, 가정경제의 어려움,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것 등이 있어요. 친구들, 특히 또래 친구들과 접촉을 못하게 된 상황도 있을 거예요. 가령 학교는 그저 교육 활동이 펼쳐지는 장소일 뿐만 아니라 정서적 접촉이 이루어지는 장소이기 때문에 사회인지 발달에 아주 아주 중요해요. 사회인지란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 사회적 상황을 파악할 수 있게 되는 심리 과정이에요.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이 접촉은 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 시기에 자기 세계를 넓혀가야 하며 청소년들은 관계를 맺고 더욱 의식적으로 자기 선택을 하면서 세상에서 자기 자신을 발견해 가기 때문이에요. 청소년들은 아직 감정 체계가 발달해가는 중이기 때문에 이 시기의 사회적 접촉은 청소년들의 사회 인지 발달을 위해 매우 중요하지요.
감사합니다, 레나타. 다음 질문으로 고립된 상태에서의 소셜미디어 사용이 정신 상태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만약 그것이 우리의 자존감을 떨어뜨린다면 어떻게 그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사회적으로 고립된 상황에서 소셜미디어가 어떤 면에서는 관계를 지속할 수 있게 해주었다고 할 수 있어요. 다른 한편으로는 지나치게 활용하다 보니 정신건강 측면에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가져왔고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어린이나 청소년들에게는 더욱 그렇지요. 지나치게 인터넷을 많이 하다 보니 자칫 통제력을 잃는 중독 증세를 보이고 인터넷이 내 일상생활과 다른 사람들과 맺는 관계의 중심을 차지하게 될 수 있어요. 소셜 네트워크 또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게 만들고 전반적으로 자애심을 떨어뜨려 우리의 자존감에 직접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포스트된 사진에서 늘 행복하고 정말 멋지게 사는 사람들 모습을 보며 우리는 자신을 비교하기 시작하고 자기 삶은 다른 사람들만큼 쿨하지 않거나 내 삶에 의미가 없다거나 지금과는 다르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바로 그것이 가장 위태로운 부분인데 인터넷은 사람들의 진짜 삶이 아니라 그저 생활의 일부만을 보여주어요. 그 사람이 겪는 모든 문제나 어려움을 사진 한 장으로는 전부 알 수 없어요. 인터넷에 보는 것은 그저 꾸며놓은 틀이에요. 그렇게 꾸민 틀 속에서 행복한 사람을 집어넣지 모든 세상살이에 따르는 취약함이나 어려움을 넣지는 않아요.
그러니 인터넷에서 체험한 것 때문에 자존감에 큰 영향을 받지 않도록 우리가 내디뎌야 할 첫 발걸음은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그 잘려나간 부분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 다음 각자 자문해 보는 것도 중요해요. 다시 말해 네트워크에서 보는 것은 자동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생각을 불러일으켜요. 그러니 그런 영향에 맞서려면 이 시스템에 자문하는 기능을 넣어야 해요. 유의할 점은 소셜 네트워크가 도박장 같은 데서 보는 슬롯 머신과 비슷한 방식으로 개발되었다는 거예요. 곧 자극을 주고 거의 반사적인 반응을 일으켜 중독성을 낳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좋아요나 코멘트, 댓글, 그리고 인터넷상의 응답을 일일이 찾아보는 것은 소셜미디어 중독의 미끼가 되는 것은 물론 사람들에게서 인정을 받는 구조가 되었어요. 우리에게는 자기 자신을 확인하기 위해 관객이 필요하지 않고 좋아요 숫자에 자기 가치가 좌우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각자가 특별하고 저마다 고유의 가치와 존엄을 지녀요. 그건 인터넷의 가상세계에서 판단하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레나타. 멕시코의 카를라 에스테파니아가 격리 중 지나치게 소셜미디어를 활용하여 그 영향을 겪었는데 우리에게 자신의 경험을 나누어 줄 거예요.
여러분에게 제가 전에 어땠는지 조금 이야기해 줄게요. 대유행병으로 제가 소셜에 쓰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저는 새로운 삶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솔직히 저는 여러 시리즈나 영화 등을 재미있게 보았어요. 해리포터라든지 기묘한 이야기, 마법사 멀린이 너무 재미있었고 그런 종류의 내용을 좋아했어요. 빌리 아일리시, 코난 그레이 등의 노래를 들으며 내가 어떤 투의 말을 쓸 것인지 궁리하기 시작했고요. 비속어가 그리 나쁘지 않은 것 같았는데 그러면서 그것이 제 태도에도 영향을 주었어요. 침대에 누워 아이패드를 바라보는 순간부터 집안일을 돕는 것이 싫었고 그저 저 자신만을 생각했어요. 때로 조금 쉬고 나면 조금이나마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곤 했어요. 수업을 소홀히 하기 시작하면서 저는 자주 화를 내고 울곤 했는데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모든 상황에서 하느님은 계속 제 곁을 지키며 저를 돌봐주셨고 제가 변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그때까지 저는 아직 포콜라레에 남았어요. 하지만 이제 그만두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뭔가 꺼림칙했는데 그건 하느님이셨지요. 요한 보스코 성인이 말씀하셨듯이 나쁜 청소년은 없어요. 단지 자기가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걸 모르는 청소년들이 있을 뿐이니 누군가 그걸 알려주어야 해요. 그 시기에 저는 틱톡에서 크리스찬 비디오를 받으면서 그걸 보기 시작했어요. 하느님께서 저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니 제 생각에는 이런 식으로 하면 하느님이 저에게 화를 내지 않으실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그때는 그런 걸 그리 대수롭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자꾸 그런 게 나왔어요. 어떤 비디오를 보게 되면 그런 류의 비디오가 계속 이어져 나오는 틱톡의 알고리즘 때문이에요. 저는 매번 더 깊게 하느님의 사랑과 십자가의 예수님의 사랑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대유행병으로 우리는 인터넷 미사를 보았기 때문에 저는 영성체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저 신령성체를 할 수 있었죠. 하지만 어느 순간 제 삶에 정말 너무나 멋진 일이 일어났는데 인터넷 수업 중에 제가 막 오락 프로그램에 들어가려는 찰나였어요. 엄마가 제게 "얘 스테피, 성당이 다시 열렸다는데 같이 갈래?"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규정을 지키며 대면 미사에 갔어요. 저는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보셨는데 준비도 없이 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그냥 미사에 갈 뿐이지 COVID 때문에 영성체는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영성체를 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목숨을 내어주신 그 사랑이 너무 깊이 느껴졌어요. 세상을 두고 당신을 따르는 것이 제게 얼마나 두려웠는지는 하느님만이 아실 거예요. 그건 완전 어떤 긴 여정 같았는데 하느님께서 저를 도와주셨어요. 가령 레게 리듬을 좋아하는 제가 리오 스쿼드라고 하는 그룹을 발견하게 해주셨는데 그 그룹은 레게 리듬으로 성모님과 예수님, 하느님 사랑을 발견한 기쁨 등에 바치는 노래를 만들어요. 전에는 부모님을 따라 그저 주말 미사에만 다녔어요. 좀 지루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제가 하느님께 다가가니 지루하지도 않아요. 그분과 함께라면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는 기쁨을 얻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매일 미사에 다니기로 결심했어요. 제게 매일매일 성체를 영할 힘을 주는 것을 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제가 그분 손 안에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체험 중 하나는 매번 하느님께 가까이 다가갈 때마다 저 자신이 더 죄인이라는 느낌이 드는 거였어요. 그런데 하루는 미사 중에 신부님을 통해 답을 얻었어요. 그날 강론에서 신부님은 우리가 빛에 가까이 다가갈수록 자신이 죄인으로 보이는 것이 정상이라고 하셨어요. 어둠은 빛 속에서 더 확연해지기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그 사실이 저를 안심시켜 주었어요. 제가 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지금은 저는 집안일을 도와드리는 것을 아주 좋아하고 여러 시간 아이패드를 하지는 않고 가끔 거룩한 성인들에 대한 영화를 보거나 성가를 듣거나 요리 영상 등 제가 하느님께 다가가는 데에 도움이 되거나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보아요. 저는 요리, 미술 등 하느님께서 제게 주신 재능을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내어주려고 하고 내가 더 사랑하기 힘든 사람을 사랑하려고 해요. 그래도 아직 사랑하기 힘들거나 하느님 뜻을 따르기 힘든 순간이 많아요. 저는 성덕에 도달하는 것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인이고 잘못을 저질렀지만 실수를 저지를 때마다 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을 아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계속 접촉을 유지하는 것 말고도 뭔가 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한 가지 정답은 없어요. 각자 다른 방식으로 반응하니까요. 어떤 사람은 혼자 고립되어 메시지나 전화에 답도 하지 않아요. 수많은 활동에 전념하면서 자신이 살고 있는 것을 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도 있고 또 술을 마시거나 약을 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 다니면서 자신의 고통을 마비시키려 하는 사람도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고통받는 사람에게 그들이 나에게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을 알리는 것이에요. 도와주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사랑이 되어주는 것이에요. 귀를 기울이며 공감하는 것일 수도 있고 시간을 내어 뭔가 함께 하거나 아무 말 없이 함께 호수 주위를 산책하거나 그 친구가 좋아하는 맛있는 것을 마련해서 작은 메모지에 뭐든 필요할 때 내가 곁에 있다는 걸 잊지 마 라고 적어서 줄 수도 있겠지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지금 이 순간 무엇을 겪고 무엇을 하는지 상관없이 우리가 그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레나타. 이제 스위스에서 이사벨의 경험담을 들을게요. 이사벨은 몹시 우울하고 도움이 절실히 필요했던 친구를 도와주었어요.
제 학급에 종종 우울증을 겪는 친구가 있어요. 저는 그 친구를 좋아해요. 어느 날 저는 또다시 이 친구가 너무나 우울한 것을 보았어요. 친구에게 무엇 때문에 슬픈 건지 나와 얘기를 나누고 싶은지 물었지만 그 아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하지만 그 아이에게 정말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이 느껴졌기 때문에 이렇게 말했어요. 원하면 내게 방과 후에 전화할래? 함께 얘기 나누자. 그날 오후 우리는 긴 통화를 했어요. 다음 날 제 친구는 자기 이야기를 잘 경청해 주어서 고맙다고 했어요.
대유행병이 우리의 시각을 바꿀 수 있다고 보시나요?
View in life.
대유행병은 우리의 시각을 바꿀 가능성이 있는 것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되었어요. 그 어떤 위기이든 항상 변화의 기회가 되기도 해요. 모든 역경은 장애물을 극복하게 해주고 그렇게 더 강하고 더 단단해지게 해주며 새로운 지평을 향해 우리의 시야를 열어주어요. 우리는 대유행병으로 시작된 세계적 위기 속에 있어요. 그런데 고통과 한계, 또 그에 따르는 불확실성 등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대한 우리의 시각을 바꾸게 도와주었어요. 우리 모두 오로지 우리가 참으로 서로를 돌볼 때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는 걸 배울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우리는 대유행병 기간 동안 죽음의 공포 때문에 곁에 있는 사람들의 존재를 완전 망각하고 이성을 잃고 슈퍼마켓 물건들을 사재기하거나 어떻게 해서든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의 행동을 보았어요. 그러나 동시에 연대의식이 생겨나 적게 가진 이들이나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을 도와주러 나서는 사람들을 보았고 식료품을 나눠주거나 청구서를 지불해주고 집 밖으로 나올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 장을 봐주는 등 연대의식을 보여주는 여러 모습을 보았어요.
대유행병은 우리에게 마음으로 성찰하고 삶을 사랑하고 모든 생명체를 존중하기 위해 역량을 발휘할 기회를 주었어요. 이 시기에 우리는 공동체 정신과 연대의식, 우리의 문명을 발전시킬 수 있었고 아직도 그래요. 모든 생명은 소중한 기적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마땅히 그에 대한 책임의식과 존중심을 지녀야 할 거예요. 우리 각자가 체험하는 이 특별한 시간은 습관을 바꾸고 회복력을 발휘하며 건강과 가정, 우정의 관계를 소중히 다지기 위한 기회예요. 또 일을 개선하고 연대의식을 다시 굳건히 하고 사회의 억압적인 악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예요. 모두에게 인사드려요.
No meio social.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저는 엘리제고 콩고민주공화국 루붐바시의 삼젠이에요. 올해 우리는 대유행병이라는 보건위기 속에서도 여러 가지 활동을 했어요. 여러 사람이 모이는 것이 금지된 이 상황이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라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가까이 살고 있는 일치를 위한 청소년들과 함께 만나기 시작했어요. 일치된 세계 주간에 우리 중 몇 사람이 환경보호 활동을 조직했고 다른 사람들은 우리가 모은 식료품 등을 나누어 주던 고아원에서 하루 모임을 조직했어요. 이런 활동을 하며 우리는 무척 기뻤고 그 무엇도 하느님 사랑에서 우리를 갈라놓을 수 없으며 그 무엇도 우리가 우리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을 방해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COVID-19는 물론이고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슬로베니아에서 온 노래 한 곡을 들을게요. 아냐와 미아가 소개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미아 오르세커와 아냐 프로섹이에요. 저희는 함께 우리 아름다운 세상 다시 건설해요 라는 노래를 만들었어요.
이 노래를 통해 저희는 계속해서 더 아름다운 세상을 건설해 나가도록 사람들에게 용기를 북돋워주고 단 한 사람이라도 그렇게 한다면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가져가게 될 거라는 걸 말하고 싶어요.
우리가 함께 한다면 우리는 서서히 하지만 끊임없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해요.